21세기 세계 최고 수준의 관세행정을 구현해가는 여기는 인천본부 세관입니다. 급증하고 있는 입출항 선박과 여행객으로 쉴 새 없이 바쁜 인천항. 인천세관은 우리나라 최초 세관으로 개청된 후 120여 년간 우리나라 경제발전의 선도적 역할을 담당해오고 있습니다. 인천본부 세관은 동북아 경제 중심지로 도약하고 있는 인천항을 중심으로 산하의 반도체 산업을 지원하는 수원세관, 중소기업의 전진기지 안산세관, 자동차 산업단지 부평세관을 두는 등 백령도 남단에서 평택항 북단의 해상과 인천 및 경기도 지역을 관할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전체 교역량의 20%, 관세청 총징수액의 25%를 담당하고 있는 중추적인 세관입니다. 인천세관은 수출입 화물, 여행자 휴대품의 통관관리 등 조세 징수를 통한 국가재정 수입 확보는 물론 사회 안전과 국민건강 보호를 위해 마약 총기류, 유해식품 밀수 단속, 불법 외환거래 단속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인천세관은 교역량 급증에 대비해 세계 최고의 통관 시스템을 구축하여 수출입 화물에 대한 신속 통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1996년부터 화물의 신속 통관을 위해 선박회사, 관세사, 수출입업체, 세관으로 연결된 전자통관 시스템 유니패스를 운영하여 서류 없는 수출입 신고로 통관 시간을 대폭 단축하였습니다. 나아가 인터넷 수출입 신고 시스템을 구축해 시간과 장소에 구애됨이 없는 유비쿼터스 통관 제도를 시행하고 있으며 세관 직원이 부두에 상주하여 수입화물 하역과 동시에 통관이 가능한 부두 직통관제를 실시하여 기업의 물류 비용을 대폭 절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현재 수출은 10분 이내, 수입은 2시간 이내 통관 완료하고 있습니다. 급증하는 여행자의 신속한 휴대품 통관을 위해 인천세관은 일반 여행자의 통관 수속은 간소화하고 농산물 등의 상행위 여행자의 화물은 전량 검색하는 등 차등화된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외국에 거주하다 이사하는 분들의 통관 편의를 위해 전용 검사장을 설치하여 신속 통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 결과 우리 세관이 전체 해외 이사 물품의 대부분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100kg 미만의 소량 화물은 세관에 방문하지 않고 집에서 직접 수령할 수 있는 door to door 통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통관 절차 간소화를 악용한 밀수가 시도되고 있고 그 수법도 점점 지능화, 다양화하는 추세입니다. 이에 인천세관은 전국 최고의 밀수 단속팀을 가동하는 한편 부산세관 등과 항만 밀수정보 네트워크를 공동으로 구축하여 우범자, 우범 선박 및 화물 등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총기류 등 안보 위해 물품, 마약류, 위조상품 등 밀수를 차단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최첨단 과학장비를 적극 활용하여 신속 통관은 물론 밀수 행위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검색기 도입으로 검사 소요 시간을 종전 4시간에서 10분으로 대폭 단축하여 물류의 원활한 흐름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검색기는 두께 40cm의 철판을 정확하게 투시하여 교묘하게 은닉해 반입되는 밀수품, 마약, 총기류 등 불법 사회안전 위해 물품을 정확하게 적발해내고 있으며 영상 판독 결과 특이 물품이 발견된 화물은 지정창고로 이동하여 전량 개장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두에 적재되어 있는 컨테이너 내부를 차량이 이동하면서 검색할 수 있는 차량형 엑스레이 검색기를 설치하여 밀수 단속 등 불법 수출입 물품을 신속히 차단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판독이 가능한 컨테이너 검색기와 자유자재로 이동할 수 있는 차량형 검색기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위험 요인을 차단하고 불법 부정무역 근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세관은 빈틈없는 항만 감시 체계를 구축하여 밀수 방지는 물론 총기류 등 사회안전 위해 물품 반입을 완벽하게 차단하고 있으며 감시종합정보 시스템을 활용하여 인천항에 설치된 300m 거리의 차량 번호판을 판독할 수 있는 고성능 CCTV를 통해 24시간 부두 전역을 철저히 감시하고 있습니다. 인천세관은 육해상의 완벽한 감시를 위해 해양수산청, 항만공사 등과 함께 협력체제를 구축하여 해상밀수 정보 교환 및 합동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항 선박 및 선원 감시를 위해 해상에는 초고속 감시정을, 육상에는 순찰 차량과 차량형 엑스레이 검색기를 배치하여 육해상 밀수 단속을 위한 24시간 기동감시 체제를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객과 함께하는 세관, 고객을 위한 세관을 만들기 위해 인천세관은 세관신문고, 세관 옴부즈맨 제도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이 다시 찾고 싶은 세관이 되도록 청사 주변에 시민의 숲을 조성하여 고객과 세관 직원의 편안한 휴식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120여 년의 전통과 21세기 최고 수준의 관세행정을 구현해 나가는 인천본부 세관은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경제 지킴이로서 튼튼한 경제, 안전한 사회를 위한 관세 국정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